중국에서 시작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흔들고 있고 어느 한순간에 우리들 모두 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마 지난 백 년 동안의 시간에 봤었을 때 교회가, 예배가 스탑된 적은 전혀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 중일지라도 여러 가지 큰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교회 예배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저희들이 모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모든 것이 일상생활에 올스탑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시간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고 기도 제목들을 함께 나눕니다. 저희들 가정은 괜찮을까요? 자녀들에게 별일이 없을까요? 등등 안부와 염려, 근심, 걱정들이 함께 있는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갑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우리가 영적으로 구원을 얻었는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런 생명력이 어느 정도 우리 안에 흘러넘치고 역사하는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둔감할 때가 되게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많이 불편합니다. 그리고 빨리 속히 열려야 됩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엎드리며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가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적으로 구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솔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무엇이 감춰져 있는지 스스로를 분별하고 이 시간에 확정할 필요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진로 장래의 문이 더 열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영생을 얻었는지. 그리고 비즈니스가 스탑이 되어서 우리가 힘듭니다. 재정도 열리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예수 이름으로 천국 갈 구원을 얻었는지, 그리고 감격이 있는지, 어느 것이 더 중요한 시간인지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묻고 있을 때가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저희들 가운데 숨겨진 것들이 드러날 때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예배에 모이기 때문에, 찬양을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정말 간절한 뜨거운 부르짖는 기도를 합심으로 한마음으로 모여서 못하기 때문에 정말 답답하십니까? 아니면 생활 가운데 늘 해왔던 패턴들이 스탑되기 때문에 그 영역이 더 답답하십니까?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오늘날 질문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영적인 팁을 나누면서 제 자신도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이 돌아봅니다.
내 자신을 정말 먼저 생각을 하는지, 다른 영혼들을 놓고 그들의 안전과 건강을 놓고 그들의 영혼을 놓고 정말 관심을 가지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스스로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모든 것이 멈춰져 있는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영성을 그리고 더 가까이 가려고 스스로를 돌아보는지 스스로에게 계속 많이 물어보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자신을 점검합시다. 그리고 엎드립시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회개하며 나가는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안에서 숨겨진 나의 영성의 진짜 모습이 무엇인지 이 시간에 살펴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사태들이 속히 진정이 되면서 영적으로 한두 스텝이 더 올라가고 교회들마다 우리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짖으며 찬양할 때마다 다시 하나님께서 그 감격들이 불일듯이 일어나고, 아, 이런 게 예배였구나. 예배 또한 우리가 마음대로 못 드렸었는데 진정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 그 감격들이 너무나 뜨겁구나 하는 그런 은혜로운 시간이 속히 우리 모두에게 흘러넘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